팔백이십. 선운의 반 학생은 사십오 명이고 이 중 남학생의 칠십오 퍼센트와 여학생의 팔십사 퍼센트가 안경을 썼다. 어, 이 반에서 안경을 쓴 학생이 전체 학생의 팔십 퍼센트일 때 안경 쓴 남학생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은 전체 남학생을 우리가 X라고 하자. 전체 남학생 수입니다. 남학생 수를 X, 그 다음에 여학생 수를 Y라고 하자. 자, 그러면 전체 학생은 지금 사십오 명이니까 X 더하기 Y는 사십오가 될 거고, 자, 그 다음 식을 하나 더 만들어내야 되는데 남학생 중에 칠십오 퍼센트, 그러면 백분의 칠십오 엑스, 그 다음에 여학생 중에 팔십사 퍼센트니까 여기가 백분의 팔십사 와이 했더니 안경 쓴 사람은 전체 학생의 팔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전체 학생이 지금 사십오 명이고 사십오 명의 팔십 퍼센트면 백분의 팔십 이렇게 연립방정식이 만들어지겠다. 자, 밑에 식 한번 정리하면 양변에 백을 곱해버리자. 어, 백 곱하면 백, 백, 백 다 사라지고, 그 다음에 어, 그러면 남은 식은, 남은 식은, 어, 칠십오 엑스, 그 다음에 팔십사 와이, 그 다음에 팔, 오, 사십에다가 그 다음에 팔, 사, 삼십이, 그러면 삼천육백이 되겠습니다. 됐지? 어, 그러면 이 수가 지금 여기 삼으로 약분되고 숫자가 너무 크니까 여기도 삼으로 약분되고 삼으로 약분되네. 삼으로 나눠버리면 여기는 이십오 엑스, 그 다음에 삼으로 나누면 삼, 이, 육, 삼, 팔, 이십사, 삼으로 나누면 천이백이 되겠다. 자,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하는데 우리가 x를 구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십팔을 곱해주자. 그럼 이십팔 엑스, 이십팔 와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사십오에다가 이십팔을 곱해주게 되면, 자, 곱해주면 팔, 오, 사십, 사팔, 삼십이, 삼십육, 그 다음에 여기는 구십이 될 겁니다. 그러면 두 개 더해버리면 여기는 천이백육십이 되겠다. 그러면 이 두 식을 가감법을 써서 빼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이렇게 빼버리면 마이너스 육십이 되고 x는 이십이 되겠다. 그런데 문제는 지금 전체 남학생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안경 쓴 남학생을 구해야 됩니다. 안경 쓴 남학생. 그럼 안경 쓴 남학생은 전체 남학생 스무 명 중에서 안경은 칠십오 퍼센트를 썼기 때문에 백분의 칠십오를 곱해야 된다. 어, 사분의 삼이 되니까 약분해버리면 십오가 되겠네. 오, 삼, 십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열다섯 명이 되겠다.